Like a Hellcat.
녹화 시작. 자, 시그니처 2부 갑니다. 시그니처 2부. 삼성부터 KT까지 5구단, 남은 5구단 볼게요. 삼성부터, 자, 여러분 시그니처 선수들 왜 쓰냐고, 스탯도 별로 안 좋은데 왜 쓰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시그니처는 다시 한번 말하지만 강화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스탯이 조금 더 올라요. 다른 선수, 그러니까 좀 일단 박해민 가지고 살짝만 비교해 드릴게요. 박해민 1카에서 2카 올라갈 때 스탯 몇 오르는지 보세요. 8484잖아요. 2씩 올라요. 그리고 2카에서 3카 올라갈 때도 88이 되고요. 3에서 4카 올라갈 때 갑자기 4가 오르고, 4에서 5카 올라갈 때 이제 또 3이 오르고, 5에서 6카 올라갈 때 또 3이 오르고, 갑자기 6에서 7카 올라갈 때 이 강화 단계가 바뀔 때 갑자기 여기서 5가 올라가요. 5가 올라가고 이제 여기서 또 4가 올라가고 4가 올라가고 이제 여기서 5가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강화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성장하는 스탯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크고요. 그리고 30레벨까지 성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성장 포인트가 많겠죠. 당연히 찍을 수 있는 스탯이 많아져요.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보통 이런 다른 시그니처가 아닌 다른 카드들은 성장 포인트를 찍을 때 그러니까 파워에다가 다 몰아줘봤자 15가 최대거든요. 근데 시그니처는 하나에다 다 몰아주면 몇이더라? 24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24까지. 30레벨인 경우에 파워에다가 다 찍으면 24까지 찍을 수 있어요. 근데 그냥 카드는 15까지밖에 안 된다라는 거. 그리고 보시면 1카에서 2카 올라갈 때 몇 오르는지 보세요. 1밖에 안 오르죠. 91, 95인데 92, 96이 되죠. 2에서 3카 1밖에 안 오르고, 4카 올라갈 때 2 오르고요. 4에서 5카 올라갈 때 2 오르고, 6카 올라갈 때 2 오르고, 7카 올라갈 때 이제 3 올라가요. 이렇게 시그니처보다 성장하는 그 스탯 차이가 조금, 성장이 조금 있어요. 성장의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쓰는 거예요. 자, 삼성 신규 시그니처. 삼성의 강민호가 나왔습니다. 그렇게 안 만들어주더니 중요한 거 여기서, 포인트는 강민호, 박석민이에요. 제일 포인트는 강민호, 박석민이 진짜 포인트죠. 포인트. 삼성의 강민호 나왔습니다. 여기서도 스킬은 좋아요. 주포지션 송구 파워도 있고 6번 타자 파워 8도 있고요. 뭐 스탯은 안 봐도 아시죠? 방금 얘기했듯이 시그니처는 어차피 강화 올라가면 스탯은 씹어먹을 수 있어요. 자, 다음 박석민. 드디어 박석민이 나왔어요. 박석민 인기 좀 많겠죠 이거? 박석민 스킬도 좋아요. 908887에 수비 송구 준수하고 주자 득점권 컨파 스킬 있고요.
박석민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여러분. 김한수 이제 안 쓰셔도 돼요. 삼성 시그니처 덱 여러분, 이제 김한수 안 쓰셔도 됩니다. 박석민 쓰시면 됩니다, 이제. 너무 축하드리고요. 자, 박진만, 유격수 박진만. 뭐 스킬, 내야수 출장 수비팔, 그냥 쏘쏘한. 어차피 유격수는 김상수 많이들 쓰시잖아요. 그죠? 그리고 자, 이제 투수 김상엽이 나왔어요. 김상엽. 김상엽 어디니? 김상엽이 특폼이 없어가지고 특폼 좀 만들지. 특폼 좀. 특폼 없어요. 구종은 좋은데, 응? 김상엽 다른 것도 원래 구종 좋았네요. 그래서 특폼이 없어서 투수는 어차피 특폼이 제일 중요한 건데, 그죠? 스킬. 선발 투수 변화구위 좋고요. 선발 투수 변화구위면 뭐 훌륭하죠. 넘어갈게요. 자, 다음 정현욱. 정현욱 또 나왔어요. 이거 좀 비싸질 것 같아요. 싱커 달렸죠. 개투가 이게 많이 싸, 가격 그래도 많이 다운됐네. 정현욱은 진짜 싱커를 잘 써야 좋기 때문에 구종 좋죠. 스킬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이기고 있을 때 제구, 주자 없을 때, 스킬은 별로네. 스킬은 별론데 그래도 국민노예 쓰면 괜찮을 수 있고 제구는 가져갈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말하지만 시그니처는 어차피 고강 올라가면 스탯 씹어먹을 수 있기 때문에 스킬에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넘어가고요. 자, 장필준. 아, 장필준. 장필준이 애플용 구종 없어가지고 사람들이 조금 아쉬워했었죠. 특폼 되게 괜찮았는데 이것도 애플용 구종 없이 나왔어요. 이것도 좀 아쉽죠. 스킬 4에서 6회 동안 제구 변화 뭐 쏘쏘해요. 근데 4에서 6회 동안밖에 못 쓴다라는 스킬이 좀 애매해서 다시 한번 말하지만 시그니처는 스킬 그렇게 상관없어요. 고강 올라가면 어차피 스탯 씹어먹을 수 있어요. 넘어갑니다. 그리고 심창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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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창민 어딨니? 심창민 어딨어? 너 어디 갔니? 미안해, 지금 감기 기운 때문에. 여기 있다. 심창민 참, 심창민 사람들이 이게 그러거든. 내가 유튜브에 또 그것도 올려놨잖아요. 심창민, 그러니까 이런 사이드암 투수 쓰는 방법 잘 써야 된다고 가르쳐드리고 그랬는데 심창민 진짜 쓰기 어렵긴 해요. 어렵긴 한데 어차피 옆구리 투수는 옆구리 불펜 가지고는 긴 이닝을 소화하기 힘들거든요.
물론 뭐 김병현이나 뭐 그렇게 좀 한참 인기 많았던 그런 선수들은 어느 정도 상대가 공략을 못하면 오래 쓸 수도 있겠지만, 볼안타를 잘 맞기 때문에 볼안타가 잘 나와요. 옆구리 투수가. 그거 유튜브에 제가 옆구리 투수를 쓰는 방법, 뭐 심창민 스탯 찍어주면서 옆구리 투수 쓰는 방법에 대해 어느 정도 간단히 설명해드린 게 있는데 그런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스킬 구종 괜찮네요. 진짜 투심 직구를 잘 써야 돼요. 왜? 직구 자체가, 포심 패스트볼 자체가 조금 휘어 들어오는 것처럼 보이거든. 타자 입장으로 봤을 때 휘어 들어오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투심이랑 포심을 좀 그런 식으로 섞었으면 괜찮을 수 있어요. 그리고 싱커 궤적도 좀 크고. 넘어갈게요. 삼성 넘어가고요. 이제 다음 어딥니까? 자, LG네요. LG. 발음 조심해야 돼요. LG라 그러면 LG 팬분들 싫어해요. 어우! 박종호 나왔네. 어! LG 2루수 나왔어! 잠깐만! LG 2루수 나왔어요! 마두봉님! 양타예요. 양타입니다. 스위치 타자고요. 주포지션 컨택. 하! 마두봉님! LG의 2루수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LG의 2루수가 드디어 나왔어요. 와, 아, 군장이 안녕. 와.
곽사만 79님 별풍선 10개 짜릿해.
곽사마님 10개 감사합니다. 아, 네, 곽사님 들어가세요.
이만 들어가 볼게요.
야구 재밌게 보세요.
즐밤하세요.
자, 다음. 다음. 정성훈. 아, 3루 정성훈 나왔구나. 정성훈. 9091? 괜찮은데? 스킬이 주포지션 컨파? 오. 이것도 인기 좀 끌겠는데, 정성훈, 그러니까 LG 팬분들이 정성훈을 그냥 허무하게 떠나보냈다는 거에 대해 조금 아쉬워하는 분들이 있더라고, 간간히. 아, 히요미도 물론 좋지만, 사실 타자는 시그니처가 진짜 좋긴 좋아서, 정성훈에 대한 팬심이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들이 진짜 좋은 성능을 원한다면 시그니처 쓰는 게 더 이득일 수도 있죠. 다음, 최은성 나왔네. 최은성. 8786. 아, 주력이 조금 애매하긴 하다. 최은성 스킬도 좋지 않나? 최은성 여기 또 좋은 것도 있어서.
최은성 스킬 주포지션 수비송구 버리고 투스트라이크 컨택 나쁘지 않네. 투스트라이크 때 컨택 가져가는 거 나쁘지 않겠네 이거. 그럼 뭐 그냥 이거는 요거 조금 참고해가지고 스탯 쓰면 되겠고, 뭐 스탯도 좋으니까 나중에 어차피 강화 올라가면 좋아요. 자, 다음. 아, 주키치네. 주키치 설마 올구종이네. 아, 주키치 근데 진짜 특품은 거의 top 중에 top 중이 top, 그러니까 진짜 top 10에 들을 것 같은데 선발 투수 중엔 거의 top 10에 들죠. 주자 득점권 때 제구정신, 주포지션 변화구위. 주님 쓰시면 되겠네요. 넘어갈게요. 주포지션 주키치 특품 워낙 좋아서. 자, 신정락. 아, 이거지. 제가 볼 때 물론 체감구속을 좀 봐야 알겠지만 만약 투심이나 싱커 같은 게 좀 궤적도 좋고 공 좀 쓸만하다 그러면 이거요. 제가 볼 땐 LG 팬분들이 거의 다 쓸 거예요. 거의 다 쓰기 때문에. 왜? 신정락이 이전에는 애플용 구종을 가진 게 하나도 없었어요. 그리고 직구 체감 구속도 되게 별로였는데 투심 싱커가 달리면서 이거는 아마 LG 계투 1대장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그것도 봐야 알아. 투심 싱커가 얼마나 좋을진 봐야 알아. 특품을 워낙 좀 그지같이 만들어놔가지고 봐야 알아. 그지? 넘어가고. 자, 차명석이 나왔네요. 차명석? 차명석. 이거 애플용 구종 없죠. 신정락 스킬은 뭐였니? 주자 없을 때 정신구속 상대 구단이 롯데 버리고. 이거는 시그니처 써야겠네요. 넘어가고. 차명석 애플용 구종 없어서 의미 없고요. 계투네요. 이것도. 중간 계투 제구 나쁘지 않네. 중간 계투 제구기 괜찮네. 스킬은 좋지만 애플용 구종이 없기 때문에 별로 의미 없고요. 자, 진해수 스킬 지고 있을 때 구속구위. 지고 있을 때 구속구위. 추격조나 패전조 이런 걸로 쓰면 괜찮을 수 있긴 하겠다. 근데 진해수 같은 경우는 투심이나 커터보다도 오히려 슬라이더 포크를 잘 써야 되는 스타일이라 뭐 그냥 무난합니다. 자, 다음 구단은 자, 키움, 넥센, 전 넥센, 키움으로 들어갑니다.
정성훈 또 나왔네요. 이게 선수별로 다 나오는구나. 정성훈. 여기도 주포지션 컨파. 정성훈 좋네요. 근데 보통 키움덱 3루수 누구 쓰지? 요새? 송성문? 송성문 쓰시나? 이거 좌타자지. 송성문 비싸가지고 이것도. 주자가 득점 걸 때 컨택, 주포지션 컨택? 김민성? 김민성 스킬 별로지 않나? 김민성? 아, 시그니처 김민성! 주포지션 수비 송구 비기고 있을 때 컨파? 오, 시그니처 김민성도 있어서. 근데 스탯으로 보면 확실히 정성훈이 스킬 때문에 주포지션 컨파 스킬이 있어가지고 좀 압도할 수 있겠는데? 그치? 넘어가고. 강스타 나왔네요. 목동 나오나? 내야수 출장 파워8. 이거 포수도 돼. 키움대 코치 컨파. 와, 스킬은 뭐. 이제 잘 좀 해요. 이제 사고치지 말고. 넘어갈게요. 임선동. 임선동. 아! 임선동 사진 너무, 너무 젊은 거 쓴 거 아니야? 아, 임선동 원래 포크볼이 이렇게 없었어? 구종이 좀 별로였구나, 다들. 임선동 특봉 되게 괜찮았는데. 맞춰잡기 좋은 스타일. 스킬 한번 볼까요? 선발 투수 구속 변화. 되게 좋다. 괜찮네. 구종이 좀 아쉽긴 하지만 얘가 저기가 좋아요. 그러니까 투심이 좀 무브먼트가 되게 좀 묵직한 스타일. 그러니까 좌완 살짝 류현진 같은 스타일, 우완 류현진 같은 스타일. 공이 좀 묵직하게 오는 스타일. 아, 잘 쳤다 했는데 공이 좀 잘 안 뻗는 좀 묵직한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나쁘진 않아요. 김세현 개투로 나왔어요, 여러분. 김세현. 와! 올구종이네. 원래도 있었어. 원래도 있긴 했는데 잠깐만. 4에서 6회 동안 제구 변화. 투아웃 9위 구속. 투아웃 9위 구속. 비기고 있을 때 제구. 제구가 좀 후달리긴 했는데. 오, 이거 김세현 그때 체감구속 실험하는데 투심 각도 되게 커가지고 내가 그랬잖아. 뭐야? 아, 왜 변화구 던져요? 막 그러지 않았나? 아닌데? 아니야. 상대가 변화구 던져줘야 되는 타이밍에 상대가 싱커를 던졌는데 내가 아, 왜 패스트볼 던져요? 그랬나? <laughs> 싱커가 워낙 좋아서. 지미 잠깐만. 자, 그 다음 김세현 넘어가고 조웅천. 조웅천 개투로 나왔어요. 원래도 있었잖아, 조웅천.
정철 투심 달린, 어? 아, 키움에는 투심 달린 게 없구나. SK 거에는 투심 달린 게 있는데, 키움에는 투심 달린 게 없네. 그래도 여기 체인지업 달린 거는 좀 괜찮긴 하다. 체인지업 달려 나온 건 나쁘지 않지. 옆구리 투수 체인지업은 나쁘지 않죠. 주자 득점권일 때 제구구이 나쁘지 않고요. 괜찮네요. 그 다음 이보근. 이거 너클커브 또 달려 나왔니? 이보근? 없네. 올구종이네? 아, 원래도 올구종이었구나. 도루 잘 못 잡잖아요. 그죠? 이건 너클커브가 없네요. 스킬 한번 볼까? 중간계투 변화구요. 스킬 되게 좋네. 너클커브가 아무래도 너클커브 좋다고 이복은? 나는 그냥 별로던데. 아니, 도루도 잘 못 잡잖아 이거. 너클커브. 우한 너클커브는 윤석민이 짱인 것 같아. 탱유님이 잘 쓰시더라고. 다음. 자, 조상우. 조상우. 어? 조상우 투심? 조상우 개투? 아, 뭐 원래도 있네요. 스킬. 주자 만루일 때 변화구 버리고. 스킬은 좀 별로네. 스킬은 좀 별론데 이게 아마 주포지션 제구 스킬이 있어가지고 그닥 굳이? 아니, 투수 윤석민, 투수 윤석민. 사이버 투수 윤석민이 너클커브가 되게 괜찮더라고. 어디 갔니? 이거 너클커브 되게 괜찮더라고. 자, 키움 다 봤고요. 다음. 간단하게, 간단하게. NC. 자, 다행이에요. NC에서도 좀 나와줘서. 자, 김태군. 아, 드디어 주전 포수 나왔네. 여기 양의지가 안 나왔네. 리니지 안 나왔네. 리니지. 나 리니지 무조건 뽑아줄 줄 알았더니 린의지 안 나왔네. 리니지 나오면 그거 아니냐? 스킬. NC 코치 적용 시 컨파. 린의지. <laughs> 안 나와요. 지고 있을 때 컨파. 볼카운트 컨택. 129, 이거는 김별멍이야? 김별멍? 김별멍 쓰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양의지가 나오겠죠? 양의지 다음 시그니처에 나오겠는데 언제 나올지 또 모르니까. 자, 다음. 박석민, NC 박석민 나왔네. 이것도 스킬 좋죠. 주자 득점권 컨파 넘어가고. 그 다음 노진혁, 노진혁. 어? 노진혁? 이거 좌타자 아닌가? 제가 얘기했죠. 노진혁 옛날 콤 나왔을 때 콤 리뷰하다가 폼 리뷰하다가, 자, 9회 말 투아웃 1대0으로 지고 있는 상황. 타석에는 손시헌. <laughs> 타석에는 손시헌. 흑헌 손시헌. 상대 투수는 우완 마무리 끝판왕 오승환. 그럴 때 선수 교체 한번 눌러서 노진혁이 만약에 초록헌 이상이면 좌타자 노진혁 대타 딱 기용해가지고 스킬 주포지션 컨택 딱 챙겨주면서 좌우놀이 하면서 딱 한 방 크게 땅 날려주면 역전 드라마. <laughs> 자, 넘어가고요. 스킬이 좀 별로구나, 노진혁. 자, 손시헌. 아, 손시헌 나왔네. 손시헌 두산께 안 나왔지? 두산께 왜 안 나오냐? 838581. 괜찮고. 내야수 출장 송구홍이신가? 주포지션 수비. 비기고 있을 때 컨파 쓰세요. 넘어가고요. 아, 권희동도 나왔어. 권희동 주력, 아, 주력 좀 후달리네. 스탯, 스킬, 외야수 출장 컨파. 와, 씨. 기가 막히고요. 자, 해커. 해커 올구종. 해커가 원래 근데 싱커 없이 나오지 않았었나, 전에는? 아, 여기도 올구종이 있긴 있구나. 아, 여기가 싱커가 없었구나. 근데 싱커는 있어도 좋긴 하지만 없어도 상관은 없어서. 스킬, 주자 득점권 때 변화, 무피 홈런 제구. 아, 이거 알죠? 홈런 두 방 맞아야 스킬 빠지는 거. 좋네요. 넘어가고. 이민호 과연. 이거 이민호는 이거부터 봐야겠다. 이민호 올구종이네. 이민호 특검 괜찮았나? 아? 구속을 기본적으로 좀 잘 줬네. 이기고 있을 때 제구정신, 투아웃일 때 구위정신, 비기고, 이건 시그니처 쓰는 게 나을 것 같고. 이민호? 가격 떨어져야 된다고? 왜? 얼굴 너무 손민한이신가? 손민한인데? 손민한인 것 같아. 자, 넘어가고, 자, 이제 KT로 갑니다. 다음 KT 장성. 아, KT 포수 나왔네. 전에 KT 포수 없었나요? 쓸만한 게? 장성우 요즘 한참 날라다니던데. 스킬 주포지션 컨파. 와. 아, 원래도 쓸만한 거 있었. 아, 이해창인가? 이해창도 있었잖아.
주포지션 컨파. 와, 씨. 자, 윤성민 1루. 윤성민 1루. 스킬. 주자 없을 때 컨택. 비기고 있을 때 컨파 쓰면 되겠고. 어차피 뭐 스킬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까. 황재균 또 나왔네. 3루 거. 스킬. 주포지션 수비. 이것도 시그니처 써야 되겠고. 어씨, 좋아요. 주력. 주력 77밖에 안 좋네. 자, 로하스 과연 3번 타자? 스위치 타자고요. 3번 타자 파워팔. 와, 씨. 어우씨, 깜짝이야. 와, 씨. 좋다. 이거 마스크 쓴 거 아니에요? 마스크 쓴 거 같은데? 자, 넘어가고. 자, 김사율. 김사율. 김사율 원래도 있었는데. 아, 이거 커터 달린 거. 여기도 커터 달렸네. 체인지업 D등급? 이거 체인지업 D등급이면 타이밍 뺏기 되게 좋은가? 혹시? 특폼 그냥 무난무난 할 거고. 중간계투 제구팔. 스킬이 일단 이거 좀 먹어주고. 괜찮네. 자, 김사율. 엄상백. 엄상백. 이거 옆구리 투수 아닌가요? 엄상백? 원래도 쓸만한 거 있긴 있었는데. 옆구리지. 아, 근데 특폼이 없네. 중간계투 출장 제구구이 스킬도 좋고. 아, 사이드암이야? 근데 이것도 시그니처 굳이 안 쓰고 그냥 싼 가성비 같은 거 써도 되긴 되겠네요. 되도록이면 B등급 시작하는 이걸 쓰는 게 낫겠고, 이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은데? 이거보단? 물론 스탯은 나중에 고강 가면 비슷해지겠지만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 스킬도 좋아서. 그지? 3쿼터야? 자, 중요한 거 홍성용. 특폼은 없어요. 아직 특폼은 없는데, 커브가 뭐 D등급이야? 그래도 홍성용 전에는 애플용 구종이 없었단 말이에요. 특폼 진짜 되게 특이하잖아. 여기서 총 쏘듯이 쏘잖아, 공을. 그래가지고 이 사람 그 박찬호 야구 뭐였지? 그런 콘테스트? 거기서 뽑힌 사람인데 좀 특폼 되게 특이하죠. 나중에 특폼이 나오면 떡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근데 특폼 없어도 지금 이 구종이면 비빌 수 있어요. 아시죠, 여러분? 이거는 만약에 KT 덱 쓰시는 분들은 지금 이거 무조건 만들어 놔야 될 것 같은데, 특폼이 안 나와도 이건 써야 될 것 같은데, 그지? 좌투수라 특폼 없어도 충분히 쓸만은 할 거예요. 근데 시그니처라 직구나 투심이 얼마나 좋을지 모르겠지만, 비기고 있을 때 제구 선수, 볼카운트 없을 때 제구기 버리고, 이거는 시그니처 써야겠네요. 나쁘지 않게 그래도 애플용 구종 달고 나왔네. NC가 아니라 KT. 자, 여기까지 다 잘 봤습니다. 뭐 별거 없어요. 시그니처 또 좀 비인기 선수들도 나오고 해야 되는데, 그래도 다행인 건 뭐 LG 이루수도 나와줬고, 그리고 또 누구 있나? 뭐야, 특별한 거, 아, 강민호 만들어준 거, 박성민 만들어준 건, 강민호랑, 아, 이거 알람 소리예요. 미안해요. 강민호랑 박성민 만들어준 건 정말 잘한 것 같고, 뭐 그냥 그래요. 삼성에 배영수 없는 거 그것도 좀 아쉽긴 한데, 기아 포수랑 우익수, 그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좀 관심이 없어가지고. 아, 김태군 만든 것도 괜찮은 것 같고, 이렇게 이게 시그니처를 계속 추가를 해야 되는데 참 계속 추가가 됐으면 좋겠네요. 녹화는 여기까지.